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뻥태기입니다. 제 YT. 자, 오늘은 벤츠 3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또 촬영을 또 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한번 차팔계 신차 견적 문의 많이 주시면 상담의 도움을 제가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신차 벤츠에 대해서 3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A클래스입니다. A200D. 지금 현재 4160만원짜리인데 한 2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A220 해치, 네, 한 200 정도. A220 세단, A250 4MATIC 전부 다 한 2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CLA 250 4MATIC 한 200 정도. 그 다음에 GLA 250 4MATIC이 한 250에서 한 300 정도. 그 다음에 GLB 200D가 한 200에서 300, GLB 250 4MATIC이 200에서 300. C클래스입니다. C200 4MATIC, 네, 그 다음에 C300 이렇게 있는데 지금 C클래스 신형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따로 견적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E클래스입니다. E250 아방가르드 한 400 정도, E250 익스클루시브 400 정도, E220D 4MATIC AMG 라인 한 400 정도, 그 다음에 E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한 350에서 400 정도. 자, E302입니다. E. 네, 4MATIC 익스클루시브가 한 400 정도, E350 4MATIC 아방가르드가 한 400 정도, E350 4MATIC AMG 라인도 한 400 정도, E450 4MATIC 익스클루시브만 한 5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S클래스입니다. S클래스 이제 350D가 있는데 350D는 한 300 정도, 그 다음에 S400D가 한 400 정도, S450 4MATIC long body가 한 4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S500 4MATIC long body가 한 400 정도, S580 4MATIC long body가 한 500 정도. 자, 마이바흐가 있죠? 마이바흐가 있는데 마이바흐는 한 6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CLS 300D가 지금 한 300 정도, CLS 450 4MATIC이 한 300 정도, E450 4MATIC 쿠페가 지금 한 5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E450 4MATIC 까브리올레가 지금 한 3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SUV죠. 인기가 많아요, 벤츠도. GLC 220D가 한 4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4MATIC 쿠페도 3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GLC 300 4MATIC이 한 400 정도. 근데 GLC 300 4MATIC 쿠페 같은 경우는 한 400 정도. GLC 302, 네, 302가 이제 두 가지가 있죠. 4MATIC 있고 4MATIC 쿠페가 있는데, 4MATIC 같은 경우는 한 400 정도, 4MATIC 쿠페는 한 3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GLE입니다. GLE 300D가 지금 한 400 정도, GLE 3502가 지금 현재 한 400에서 450 정도. 자, GLE 400D가 400D 4MATIC 쿠페가 지금 한 400에서 500 정도, GLE 450 4MATIC이 지금 현재 400에서 500 정도. 네. 자, GLS죠. GLS 580 4MATIC이 지금 현재 한 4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이바흐 GLS 600 같은 경우에 지금 한 500에서 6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EQA. EQA가 지금 EQS도 있고 EQA가 있는데 이거는 별도 문의 주시면 상담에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자, AMG A35 4MATIC 같은 경우는 400, AMG A45 4MATIC 같은 경우는 한 300, 한 400 정도, 450 정도 합니다. 자, CLA 45S 4MATIC 이것도 한 400 정도. 자, GLB 35 4MATIC 같은 경우는 400. 그 다음에 253 4MATIC 같은 경우는 한 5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253 4MATIC 쿠페도 마찬가지로 500 정도. 자, 그 다음에 GT43 같은 경우는 한 400에서 500 정도. 네, 그 다음에 GT43 4MATIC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경우는 한 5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CLS 53 4MATIC 같은 경우는 한 400에서 500. 네, GLC 43 4MATIC도 한 400에서 500. GLC 43 쿠페 4MATIC 같은 경우는 이것도 한 400에서 500 정도 하고요. GLE가 있죠. GLE 53 4MATIC 같은 경우는 한 500에서 600 정도. 네. 그 다음에 GLE 53 4MATIC 쿠페 같은 경우도 한 500에서 600 정도 할인을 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너무 빨리 좀 벤츠 파이낸셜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, 일단 벤츠도 프로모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이유는 차도 많이 없을 뿐더러 또 계약을 함과 동시에 또 대기가 좀 많이 좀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, 출고까지가 좀 많이 오래 걸리긴 하죠. 하지만 차팔계를 통해서 좀 구매를 하신다 하면은 최대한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차팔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문의 많이 주시고요. 자, 벤츠 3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들어가세요.